무릎을 당겨서 쭉 자기 몸에 붙이고, 그 다음에 턱을 여기다 붙이는데 턱을 이렇게 빼지 말고 살짝 숙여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반대쪽 똑같이 무릎 쭉 당겨서 허리 풀어주는 겁니다. 허리. 바람을 뺀다. 쭉 당기면서 내 뱃속에 있는 바람을 쭉 뺀다는 느낌으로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거 하실 때 장요근이 짧은 사람들, 이쪽에는 장요근이 짧은 사람들은 할 때 얘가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 당기, 이게 펴져 있어야 되는데 얘가 뜨게 돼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들었을 때도 얘가 밑으로 이렇게 축 처져야 되는데 허벅지가 짧든 장요근이 짧은 사람들은 여기가 이렇게 구부러지게 돼 있어요. 여기 밑에다 뭘, 뭘 놓고서 이렇게 쭉 했을 때 다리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장요근 짧은 사람들은 이 무릎이 자꾸만 이렇게 뜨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장요근 스트레칭 좀 당겨서 또 붙이기 했으면 이제 양발 같이 모아서 또 당기면서 또 붙이기. 둘, 셋, 넷, 다섯. 이 부분을 늘려주는 거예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후 빼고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배를 아래로, 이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, 배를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하면 이 허리 부분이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게 돼 있어요. 배가 이렇게 배를 아래로 쭉. 이때 복근을 아래로 쭉 누른다. 그래서 허리 부분, 뜬 부분이 닿게끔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거를 하시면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안 움직이고 복근을 운동할 수 있습니다. 허리가 바닥에 닿고, 그럼 허리는 척추가 이완되고 복근은 운동이 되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레그 레이즈 하복부 운동하면서 허리가 아픈 분들 이유, 이 허리가 뜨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허리가 이런 식으로 젖혀지기 때문에 허리가 아픈 거예요. 이렇게 복근으로 버텨야 되는데 허리가 아치가 되면서 허리가 아픈 겁니다. 그래서 하는 방법은 똑같이 복근에 힘주고 허리 붙이고 이 허리가 뜨지 않을 때까지만 움직이시면 돼요. 결론은 복부에 힘이 들어가고 허리는 바닥에 닿아서 움직이면 된다. 그러면 허리 통증이 별로 안 생깁니다. 이렇게 힘을 주면 허리가 딱 닿게 돼 있어요. 힘 빼면 뜨고. 오케이.